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외워야 하는 요양기출문제 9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81번 문제입니다. 목욕 돕기 중 대상자에게 자주 따뜻한 물을 뿌려주는 이유는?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입니다. 82번 문제입니다. 노화에 따른 피부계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손발톱이 두꺼워진다 입니다. 83번 문제입니다. 임종의 적응 단계 중 타협에 해당하는 것은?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우리 아이가 시집 갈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입니다. 84번 문제입니다. 노화에 따른 시각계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결막이 얇아진다 입니다. 85번 문제입니다. 대상자의 침상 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얼굴은 이마 먼저 닦는 것이 아니라 눈, 코, 뺨, 입 주위, 이마, 귀, 목의 순서로 닦는다. 그죠? 86번 문제입니다. 노인에게 나타나는 우울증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입니다. 87번 문제입니다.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할 때 관리 책임자에게 신속하게 보고해야 하는 상황은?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베란다에서 배변 중인 대상자를 처음 발견하였다입니다. 88번 문제입니다. 서서히 진행되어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으며 복부 통증이나 불편감, 출혈, 혈변, 진단검사에서 복부 종양 덩어리가 나타나는 질환은? 문제의 정답은 3번 위암입니다. 89번 문제입니다. 노년기의 신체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노화가 비가역적으로 진행된다입니다. 90번 문제입니다. 대상자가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졌을 때 돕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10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